탈무드의 뜻은 배움으로 유대교의 율법, 전통적 습관, 축제, 민간 전승 해설 등을 총망라한 유대인의 정신적 문화적인 유산으로 유대인 율법학자들이 사회의 모든 사상에 대하여 구전 해설한 것을 집대성한 책입니다. 더욱 놀라운 것은 이 책은 지금까지도 새로운 것들이 만들어지고 올라오고 있다는 것입니다. 탈무드의 뜻과 맞게 탈무드에 담겨있는 삶의 지혜와 통찰을 여러분들도 배워가면 좋겠습니다. 껍질만 보지 말라. 안에 들어있는 것을 보라. 결혼의 목적은 기쁨, 장례식의 참석자의 목적은 침묵, 강의 목적은 듣는 것. 사람을 방문할 때의 목적은 빨리 도착하는 것. 가르치는 목적은 집중. 단식의 목적은 돈으로 자선하는 것. 고양이와 쥐는 먹이가 된 동물을 함께 먹고 있을 때에는 다투지 않는다. 공짜로 처방전을 써주는 의사의 충고는 듣지 마라. 군중 앞에서 남을 창피하게 만드는 것은 피를 흘리는 것과 같은 것이다. 그 사람 입장에서 서기 전에는 절대로 그 사람을 욕하거나 책망하지 말라. 극형을 언도하기 전에 판사는 자기 목이 매달려지는 것 같은 심정이어야 한다. 남의 자비로 사는 것보다 가난한 생활을 하는 편이 낫다. 남자가 여자에게 끌리는 것은 남자로부터 늑골을 빼앗아 여자를 만들었으므로 남자는 자기가 잃은 것을 되찾으려고 하기 때문이다. 남자가 여자에게 추근거리는 것은 당연하지만 여자가 남자에게 추근거리는 것은 옳지 않다. 그것은 남자는 자기가 잃은 것을 되찾으려고 하고 있기 때문이다. 남자는 결혼하면 죄가 불어난다. 남자의 집은 아내다. 너를 칭찬하고 따르는 친구도 있을 것이며 너를 비난하고 비판하는 친구도 있을 것이다. 너를 비난하는 친구와 가까이 지내도록 하고 너를 칭찬하는 친구와 멀리하라. 노화를 재촉하는 네 가지 원인. 공포, 분노, 아이들, 악처. 누가 가장 똑똑한 사람인가? 모든 경우, 모든 사물에서 무엇인가를 배울 줄 아는 사람이 똑똑한 사람이다. 누가 굳센 사람인가? 자기 자신을 누를 수 있는 사람이 굳센 사람이다. 누가 가장 풍족한 사람인가? 자기 자신의 몫에 불만이 없이 만족하는 사람이 풍족한 사람이다. 누가 현자인가? 모든 사람들로부터 배우는 사람이 현자이다. 눈이 보이지 않는 것보다는 마음이 보이지 않는 쪽이 두렵다.
만나는 모든 사람에게서 무엇인가를 배울 수 있는 사람이 이 세상에서 가장 현명하다. 당신의 혀에게 나는 잘 모릅니다 라는 말을 열심히 가르쳐라. 당신이 남들에게 범한 작은 잘못은 큰 것으로 보고 남들이 당신에게 범한 큰 잘못은 작은 것으로 보라. 돈은 사업을 위해 쓰여야 할 것이며 술을 위해 쓰여야 할 것은 아니다. 돈은 악이 아니며 저주도 아니다. 돈은 사람을 축복하는 것이다. 돈은 하느님으로부터의 선물을 살 기회를 준다. 돈이나 물건은 그냥 주는 것보다도 빌려주는 쪽이 낫다. 그냥 얻으면 얻은 쪽은 준 사람보다 밑에 있지 않으면 안 되지만 빌려주고 빌린다면 대등하게 대할 수 있다. 동물은 자기와 같은 종류의 동물들과만 생활한다. 늑대가 양과 섞일 리는 없고 하이에나가 개와 섞일 수가 있을까? 부자와 가난뱅이도 그와 마찬가지이다. 두 사람이 싸울 때 먼저 싸움을 포기하는 자가 더 고상한 사람이다. 뛰어난 사람은 두 가지 교육을 받고 있다. 그 하나는 교사로부터 받는 교육이요, 다른 하나는 자기 자신으로부터 받는 것이다. 반성하는 자가 서 있는 땅은 가장 훌륭한 성자가 서 있는 땅보다 거룩하다. 배운 것은 많지만 선을 행하지 않는 사람은 야생마와 같은 것이다. 그것은 기수가 올라타자마자 그를 흔들어 떨어뜨린다. 백성들의 소리는 곧 하나님의 소리이다. 벗이 화내고 있을 때에는 달래려고 하지 말라. 그가 슬퍼하고 있을 때에도 위로하지 말라. 부귀는 요새이며 빈곤은 폐허이다. 부끄러움을 모르는 것과 자부심은 형제간이다. 부부가 진정으로 서로 사랑하고 있으면 칼날 폭만큼의 침대에서도 잠잘 수 있지만 서로 반목하기 시작하면 10m나 폭이 넓은 침대로도 너무 좁아진다. 부친을 존중하고 그에 순종하는 것은 부친은 가족을 위해 식량을 구하고 의복을 주기 때문이다. 가난한 집안의 아들은 찬미받으리라. 인류에게 예지를 가져다주는 것은 그들이므로. 가정에서 부도덕한 일을 하는 것은 과일에 벌레가 붙은 것과 같다. 알지 못하는 사이에 퍼져가므로. 강한 사람이란 자기를 억누를 수 있는 사람과 적을 벗으로 바꿀 수 있는 사람이다. 거짓말쟁이에게 주어지는 최대의 벌은 그가 진실을 말했을 때에도 사람들이 믿지 않는 것이다. 만약 당신이 악의 충동에 사로잡히면 그것을 내쫓기 위해서 무엇인가를 배우기 시작하라.
만약 인간에게 악의 충동이 없으면 집도 세우지 않고 아내도 얻지 않고 아이들도 만들지 않고 일도 하지 않을 것이다. 만약 친구가 야채를 갖고 있으면 고기를 주어라. 맨 처음에 하느님이 만든 남자는 양성을 겸하고 있었다. 그러므로 남자 중에도 여성 호르몬이 있고 여성 중에도 남성 호르몬이 있다. 명성을 구하여 달리는 자는 명성에 따라갈 수 없다. 그러나 명성에서 도망쳐 달리는 자는 명성에 붙잡힌다. 모든 병 중에서 마음의 병만큼 괴로운 것은 없다. 모든 악 중에서 악처만큼 나쁜 것은 없다. 몸의 모든 부분은 마음에 의존하고 있다. 물건을 훔치지 않은 도둑은 자기를 정직하다고 생각한다. 기도를 통하여 우리는 신에 대한 그리고 다른 사람에 대한 자세와 태도, 또한 마땅히 해야 할 일이 무엇인가 명확히 알 수 있다. 기도하기 전에 반드시 기도가 절실한 것인가 자신에게 물어봐라. 그렇지 않으면 기도하지 마라. 습관적인 기도는 참되지 못하기 때문이다. 기억을 증진시키는 가장 좋은 약은 감탄하는 것이다. 나는 스승에게 많은 것을 배웠고, 친구에게서 많은 것을 배웠고, 심지어 제자들에게서도 많이 배웠다. 나무는 그 열매에 의해서 알려지고, 사람은 일에 의해서 평가된다. 남 앞에서 부끄러워하는 사람과 자기 앞에서 부끄러워하는 사람 사이에는 커다란 차이가 있다. 남에게 자기를 칭찬하게 해도 좋으나 자기 입으로 자기를 칭찬하지 말라. 남을 헐뜯는 가십은 살인보다도 위험하다. 살인은 한 사람밖에 죽이지 않으나 가십은 반드시 세 사람의 인간을 죽인다. 즉, 가십을 퍼뜨리는 사람 자신, 그것을 반대하지 않고 듣고 있는 사람, 그 화제가 되고 있는 사람. 물고기는 언제나 입으로 낚인다. 인간도 역시 입으로 걸린다. 물이란 본디 산 정상에 머물지 않고 계곡을 따라 흘러가는 법이다. 이처럼 진정한 미덕은 다른 사람보다 높아지려고 하는 사람에게는 머무르지 않으며 겸손하고 낮아지려는 사람에게만 머무는 법이다. 다른 사람들보다 뛰어난 사람은 악의 충동도 그만큼 강하다. 5살 된 자식은 당신의 주인이고 10살 된 자식은 노예이며 15살 된 자식은 동등하게 된다. 그 후부터는 교육시키는 방법 여하에 따라 벗이 될 수도 적이 될 수도 있다. 당신의 친구가 당신에게 있어서 벌꿀처럼 달더라도 전부 다 먹어서는 안 된다. 갓 열리기 시작한 오이는 그 오이가 장차 맛있게 될지 어떨지 모른다. 승자는 문제 속에 뛰어든다.
패자는 문제의 변두리에서만 맴돈다. 승자는 과정을 위해 살고 패자는 결과를 위해 산다. 승자가 즐겨 쓰는 말은 다시 한번 해보자 이고, 패자가 즐겨 쓰는 말은 해봐야 별 수 없다 이다. 승자의 주머니 속에는 꿈이 있고 패자의 주머니 속에는 욕심이 있다. 승자는 눈을 밟아 길을 만들지만 패자는 눈이 녹기를 기다린다. 승자는 행동으로 말을 증명하지만 패자는 말로써 행동을 변명한다. 승자는 과정을 위해 살고 패자는 순간마다 성취의 만족을 경험하며 패자는 영원히 성취의 만족을 경험하지 못합니다. 승자는 꼴찌를 해도 의미를 찾지만 패자는 오직 1등을 했을 때만 의미를 찾는다. 승자는 다른 길도 있으리라 생각하지만 패자는 실이 오직 하나뿐이라고 고집한다. 승자는 지는 것을 두려워하지 않지만 패자는 이기는 것도 은근히 염려한다. 승자의 하루는 25시간이고 패자의 하루는 23시간밖에 안 된다. 사람을 알려면 그의 지갑, 쾌락, 그리고 불평을 보라. 아내를 고를 때에는 겁쟁이가 되라. 여자는 남자보다 육감이 빠르다. 입을 다물 줄 모르는 사람은 대문이 닫히지 않는 집과 같다. 아버지에게 말대꾸를 해서는 안 된다. 아내를 이유 없이 학대하지 말라. 하느님은 그녀의 눈물방울 수를 늘 헤아리고 계시다. 항아리 속에 든 한 개의 동전은 시끄럽게 소리를 내나 동전이 가득 찬 항아리는 조용하다. 포도주는 새술일 때에는 신포도와 같은 맛이 난다. 그러나 오래되면 오래될수록 맛이 좋아진다. 지혜도 똑같은 것이다. 해를 거듭함에 따라 지혜는 닦여진다. 하느님이 최초의 여자를 남자의 머리로 만들지 않았던 것은 남자를 지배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그리고 발로 만들지 않았던 것도 그의 노예가 되어서는 안 되기 때문이다. 늑골로 만든 것은 그녀가 언제나 그의 가슴 가까이에 있도록 하기 위해서이다. 세계에는 올바른 일만 하는 사람은 있을 수 없다. 반드시 나쁜 일도 하고 있다. 세상 무엇과도 바꿀 수 없는 것. 그것은 젊은 때에 결혼하여 살아온 늙은 마누라. 세상에는 너무 지나치게 쓰면 안 되는 것이 세 가지 있다. 그것은 빵의 이스트, 소금, 망설임이다. 세상에서 가장 행복한 남자는 좋은 아내를 얻은 사람이다. 세상은 약하지만 강한 것은 두렵게 하는 것이 있다. 첫째, 모기는 사자에게 두려움을 준다. 둘째, 거머리는 물소에게 두려움을 준다. 셋째, 파리는 전갈에게 두려움을 준다. 넷째, 거미는 매에게 두려움을 준다.
아무리 크고 힘이 강하더라도 반드시 무서운 존재라고는 할 수 없다. 매우 힘이 약하더라도 어떤 조건만 갖추어져 있다면 강한 자를 이길 수가 있는 것이다. 손가락이 자유롭게 움직이는 것은 가십을 듣지 않기 위해서이다. 가십이 들리면 얼른 귀를 막아라. 술이 머리에 들어가면 비밀이 밖으로 밀려나간다. 사람은 세 가지 이름을 갖는다. 양친이 태어났을 때 붙여주는 이름, 친구들이 우애의 정을 담아 부르는 이름, 그리고 자기 생애가 끝났을 때 획득하는 명성의 세 가지이다. 사람을 상처 입히는 것이 세 개 있다. 번민, 말다툼, 텅 빈 집갑. 그 중에서 텅 빈 지갑이 가장 크게 사람을 상처 입힌다. 사람을 알려면 그의 지갑, 쾌락, 그리고 불평을 보라. 사람을 찬미할 수 있는 사람이야 말로 참답게 명예스러운 사람이다. 사람의 마음을 안정시키는 세 가지. 명곡, 조용한 풍경, 깨끗한 향기. 사랑을 하고 있는 자는 타인의 충고에 귀를 기울이지 않는다. 아내의 동의 없이 아내와 관계를 가질 수는 없다. 아내가 내키지 않는데도 남편이 손대는 것은 금해져 있다. 하나님은 말씀하셨다. 세상에는 교만과 내가 함께 있을 수 있는 곳은 하나도 없다. 여자는 남자보다 정이 두텁다. 행복에서 불행으로 바뀌는 것은 순간적인 일이나 반대로 불행을 행복으로 가꾸는 데는 오랜 시간이 필요하다. 야다는 창조의 행위이다. 이것 없이는 자기 완성이 얻어질 수 없다. 야다라는 말은 히브리어로 섹스라는 뜻으로 상대를 안다는 뜻이기도 하다. 갓 열리기 시작한 오이는 그 오이가 장차 맛있게 될지 어떨지 모른다. 연애가 인생의 모든 것은 아니다. 자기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처럼 마음이 가벼워지는 일은 없다. 그러나 자기가 옳다는 것을 인정받으려고 하는 것처럼 무거운 일은 없다. 인간은 타인의 사소한 피부병은 걱정해도 자기의 중병은 눈에 들어오지 않는다. 남을 행복하게 해주는 것은 마치 향수를 뿌리는 일과도 같다. 죄를 미워하되 사람을 미워하지 말라. 인간은 마음 가까이에 유방을 갖고 있다. 동물은 마음에서 멀리에 유방이 있다. 이것은 신의 깊은 배려이다. 많은 사람들은 생각하는 것을 피하고 도망치기 위해 책을 읽는다. 불순한 동기에서 생기는 애정은 그 동기가 사라져갔을 때에 죽어버린다. 불타고 있는 장작에 물을 뿌리면 속까지 차갑게 되지만 중상으로 노하고 있는 사람에게는 사죄해도 마음속에 불을 끌 수가 없다.
비록 때리지는 않았다고 해도 남에게 손가락질을 하는 사람은 악독한 사람이다. 비싼 진주가 없어져서 이것을 찾기 위해 별다른 값어치도 없는 촛불이 사용된다. 사람에게 자신을 갖게 하는 세 가지. 그것은 좋은 가정, 좋은 아내, 좋은 의복. 정열을 위하여 결혼하여도 정열은 결혼보다 오래 계속되지 않는다. 고양이로부터 겸허함을 배울 수가 있으며 개미로부터 정직함을 배울 수가 있고 비둘기로부터 정절을 배울 수가 있으며 수탈그로부터는 재산의 권리를 배울 수가 있다. 이보다 더한 불행은 얼마든지 있다고 생각해라. 삽목처럼 딱딱하고 굽힐 줄 모르는 사람이 아니라 갈대처럼 부드럽고 굽힐 줄 아는 사람이 되라. 상대에게 한 번 속았을 땐 그 사람을 탓하라. 그러나 그 사람에게 두 번 속았거든 자신을 탓하라. 서로 재혼인 사람끼리 결혼하면 침대에는 네 사람의 남녀가 자게 된다. 선행의 문을 닫는 자는 다음에는 의사를 위하여 문을 열지 않으면 안 된다. 성품이 나쁜 사나이는 이웃 사람의 수입에 마음을 쓰면서 자기의 낭비에는 마음을 쓰지 않는다. 세계는 진실, 법, 평화의 세 토대 위에 서 있다. 자물쇠는 정직한 사람을 위해서 존재한다. 가장 훌륭한 지혜는 친절함과 겸허함이다. 의인은 죽은 후에도 산자라고 불리고 있다. 그러나 악인은 살아있어도 죽은 자라고 불린다. 아침 늦게 일어나고 낮에는 술을 마시며 저녁에 쓸데없는 이야기를 하고 있으면 인간은 일생을 간단히 헛되게 만들 수 있다. 세상은 둘 이상의 사람이 협력해서 만드는 것이다. 자기를 아는 것이 최대의 지혜이다. 마음을 가는 것은 두뇌를 가는 것보다 더 소중하다. 심지어는 빈자도 사랑을 받았다면 사랑을 주어야 한다. 자기 결점을 쉽게 고치지 못하더라도 자기 향상을 위한 노력은 계속하여야 한다. 인간은 20년 걸려서 배운 것을 2년으로 잊을 수가 있다. 비록 때리지는 않았다고 해도 남에게 손가락질을 하는 사람은 악독한 사람이다. 이상적인 남자는 남자의 강인함과 여자의 부드러움을 함께 갖고 있다. 인간은 세 가지에 의해서 지탱된다. 지식과 재산과 선행이다. 사람은 누구나 어른이 되지 않는다. 다만 아이로서 나이를 한 살씩 먹을 뿐이다. 행운의 모든 것을 맡긴 채 의지해서는 안 된다. 이름이 팔리면 곧 잊힌다. 승자는 구름 위에 태양을 보고 패자는 구름 속에 비를 본다. 인간은 입이 하나, 귀가 둘이 있다. 이는 말하기보다 듣기를 두 배로 하라는 뜻이다. 필요로 하는 사람에게 파는 것은 상술이 아니다. 진정한 상술이란 자기가 갖고 있지 않은 물건을 그것이 필요치 않은 사람에게 파는 것이다.
우물에 침을 뱉는 자는 언젠가 반드시 그 물을 마시게 된다. 착한 사람의 나쁜 점이 악한 사람의 좋은 점보다 낫다. 사람들은 실에서 넘어지면 먼저 돌을 탓한다. 자식에게 물고기를 잡아먹이지 말고 물고기를 잡는 방법을 가르쳐주라. 책으로부터 지식을 배우고 인생에서 지혜를 배운다. 한 척의 배에는 한 사람의 선장만이 필요하다. 아이를 키울 때 차별하지 말라. 보다 강한 사람은 감정을 억누르는 사람이다. 여우의 머리가 되기보다 사자의 꼬리가 되라. 무엇이 선인가를 아는 것만으로는 안 된다. 선을 행하여야 한다. 질투가 없는 사랑은 진정한 사랑이 아니다. 승자는 7번 쓰러져도 8번 일어서고 패자는 쓰러진 7번을 낱낱이 후회한다. 애써 높은 자리를 잡으려 애쓰지 말고 낮은 자리에서 자신의 일에 최선을 다하라. 남으로부터 내려가시오라는 말을 듣는 이보다는 올라가시오라는 말을 듣는 편이 낫다. 신은 자기 스스로 높은 자리에 앉은 자를 낮은 곳으로 떨어뜨리며 스스로 겸양하는 자를 높이 올린다. 휴일은 인간에게 주어진 것이지 인간이 휴일에게 주어진 것은 아니다. 좋은 항아리를 가지고 있으면 그날 안에 사용하라. 내일이 되면 깨어질지도 모른다. 지식이 얕으면 곧 잃게 된다. 음식을 대수롭지 않게 생각하는 사람은 배고프지 않다. 건강만큼 귀중한 것은 다시 없다. 훌륭한 사람이 아랫사람의 말하는 것을 듣고 노인이 젊은이가 말하는 것에 귀를 기울이는 세계는 축복받아야 할 것이다. 어떻게 살아야 옳고 훌륭한 삶인가 말하는 것도 물론 중요하지만 그것을 실천하는 것이 더욱 중요하다. 항상 침묵 속에 있는 사람은 신에 가까이 가기가 쉽다. 그러니 행동이 가벼운 사람은 쓸데없이 입을 놀리고 곧바로 고독과 초조함을 느낀다. 후회할 일을 삼가려는 결심을 하면 진실에 다가선다. 말할 것은 하되 불필요한 말은 삼가자. 묵묵히 자기 할 일을 해나가자. 반성과 함께 전진하자. 남의 강요에 의해 베푼 자선은 스스로 한 자선의 절반의 가치밖에 없다. 행동은 말보다 그 소리가 크다. 남을 속이는 일보다 자기 자신을 속이는 일이 더 어렵다. 아이는 어릴 때 엄하게 가르쳐야 하나 아이가 무서워하는 일이 있어서는 안 된다. 여자와 만나보지 않고 결혼해서는 안 된다. 성공의 문을 열려면 밀거나 당기거나 해야 한다. 돈이란 결코 모든 것을 좋게 할 수도 없지만 그렇다고 모든 것을 썩게 하지도 않는다. 13세 때부터 인간 속에 있는 나쁜 충동은 점점 선의 충동보다도 강하게 된다. 소문은 가장 좋은 소개장이다.
인간은 세 가지 벗을 가지고 있다. 아이, 부, 선행. 중상자는 무기를 사용해서 사람을 상처 입히는 것보다 죄가 무겁다. 무기는 가까이 가지 않으면 상대를 상처 입힐 수 없으나 중상을 멀리서도 사람을 상처 입힐 수가 있다. 승자는 새벽을 깨우고 패자는 새벽을 기다린다. 어떤 사람이고 가까워지면 작아지게 된다. 죄는 처음에는 여자처럼 약하나 내버려두면 남자처럼 강하게 된다. 죄는 처음에는 거미집의 줄처럼 가늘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배를 잇는 밧줄처럼 강하게 된다. 한 자루의 양초로 많은 양초의 불을 옮겨 붙이더라도 첫 양초의 빛은 흐려지지 않는다. 죄는 처음에는 손님이다. 그러나 그대로 두면 손님이 그 주인이 되어버린다. 웨이터의 매너가 좋으면 어떤 술이라도 미주가 된다. 적재적소에서 말하는 것에 비하면 적재적소에서 침묵을 지키는 것은 두 배나 가치가 있는 것이다. 승자의 입에는 솔직이 가득 차고 패자의 입에는 핑계가 가득 찬다. 말은 수레를 끈다. 소도 수레를 끌 수 있다. 그러나 말과 소를 한 수리에 매어서 끌게 해서는 안 된다. 죄는 처음에는 거미집의 줄처럼 가늘다. 그러나 마지막에는 배를 잇는 밧줄처럼 강하게 된다. 따분한 사람이 방을 나가면 누군가 방에 들어온 듯한 기분이 든다. 승자는 예, 아니오를 확실히 말하고 패자는 예, 아니오를 적당히 말한다. 어떤 끈이라도 너무 세게 당기면 끊어진다. 육체를 쓰는 노동은 사람은 사람을 고귀하고 존귀하게 만든다. 자식에게 육체를 써서 하는 기술을 가르쳐 주지 않으면 그것은 곧 그에게 도둑질을 가르치는 것이다. 돈을 빌려준 사람에 대해서는 화를 참아야만 한다. 자신의 잘못을 인정하는 것처럼 마음을 편하게 해주는 것은 없다. 항상 자기가 옳다고 주장하는 것처럼 마음이 무거워지는 것은 없다. 하루 공부하지 않으면 그것을 되찾기 위해서는 이틀이 걸린다. 이틀 공부하지 않으면 그것을 되찾기 위해서는 나흘이 걸린다. 1년 공부하지 않으면 그것을 되찾기 위해서는 2년 걸린다. 험담자는 시리아에 서 있지만 로마에서 죽인다. 올바른 자는 자기의 욕망을 조정하지만 올바르지 않은 자는 욕망에 조정당한다. 강철보다는 강한 반면 파리보다도 약한 것이 인간이다. 당신은 의지에는 주인이 되고 양심에는 노예가 되라. 어떤 사람은 젊고도 늙었고 어떤 사람은 늙어도 젊다. 매일매일 자기 자신을 죽여가는 자는 이승도 저승도 갈 곳이 없다. 이 세상에는 두 종류의 왕이 있다. 하나는 땅을 지배하는 왕이고 하나는 마음을 지배하는 왕이다.
어리석은 자의 노년은 겨울이지만 현자의 노년은 황금기이다. 책은 만인의 공유물이며 만인은 배움의 의무를 지닌다.